조직도 기능 알아보기. 조직도에서 부서 확인이 가능하며 각 부서별 인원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리 비움, 모바일 접속, 다른 용무 중 온라인 등 다양한 상태 변경 및 확인이 가능합니다. 개인 프로필 설정하기. 좌측의 설정을 클릭하면 나오는 계정 선택, 직급, 휴대폰, 이메일, 추가 내용, 상태 메시지를 자유롭게 설정이 가능해요. 조직도 활용하기. 조직도는 물론 이름, 휴대폰 번호 등을 검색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조직도로 원하는 사람에게 채팅을 보내볼까요? 프로필 우측 채팅 아이콘을 클릭, 일 대일 채팅방에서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일 대일 또는 일 대 다수 채팅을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에이피아이 연동 및 자세한 내용은 아톡비즈 기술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